지게차 배터리 셀 교환. 셀은 이렇게 다 빼냈습니다. 뭐 저는 아마추어라서 셀을 한꺼번에 빼낼 때 요 장비를 사용을 했는데, 또 선수들은 다른 방법을, 요거는 홈에다가 딱 넣어 가지고 요렇게 넣었어, 저렇게 넣었어, 딱 이렇게 해가지고 지게차로 이렇게 딱 들면은 통째로 이렇게 쫙 빠지게끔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은 용접을 할 건데, 여기는 제가 납을 녹여 가지고 <laughs> 요렇게 만들었어요. 요렇게 납을 녹여 가지고, 이 납을 녹여 가지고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요 부분도 만든 건데, 예, 요렇게 해서 한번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요거를 뺄 때 어떻게 빼느냐 하면은, 요 날이 목공용 그 홈 파는 날입니다. 요게 예. 홈 파는 날인데 이 날로 먼저 한번 요렇게 파면은 요렇게 약간 홈이 들어가요. 자, 그 상태에서 자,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든데, 그 스텐용 홀수로, 자, 이 스텐용 홀수인데 안에 심을 빼고, 요 상태에서 WD를 여기다가 이렇게 뿌리고 요걸로 그냥 살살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, 자, 이러면은 이렇게 빠져. 아, 용접을 산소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걸레로 요렇게 해야 주위에 납이 안 녹으니까 납을 녹여가지고 좀 흘러갔는데 신경 안 쓰고 불이 자꾸 카메라를 켜니까 용접이 안 되니까 이 정도는 뭐 양호합니다. 내가 아직까지 불 조절이 좀 잘 안 돼서 이게 요 용접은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이렇게 하고 찌끄러기가 자, <laughs> 요 부분이 좀 튀어나왔는데 요 부분은 예, 뭐 요렇게 용접이 되었습니다. 자, 지금 몇 군데 떼서 다시 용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몇 군데 떼고 다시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터리 지게차 셀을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첫 번째 이 배터리를 얼마 전에 교체를 했는데 그래도 지금 정상적으로 볼테지가 안 나오고 열이 많이 발생해서 이 부분을 교체를 하겠습니다. 교체 방법은 뭐 요렇게 앞쪽에 목공용 비트인데 여기다가 해가지고 여기 이제 더블 D 좀 치고 하면 바로 예, 이렇게 빠졌습니다. 깨끗하게 빠지죠. 자, 한번 이쪽으로 한번 비춰주세요. 자, 이렇게 하고 WD를 밟은 다음에, 자, 요 셀은 폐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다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홈을 파도록 하겠습니다. 요 턱 때문에 요것만 안 빠집니다. 요걸 빼야 요 놈이 빠질 수가 있거든요. 요 턱 때문에 안 빠지기 때문에 됐습니다. 13짜리로 바꾼 다음에 요거는 스댄용 그 비트인데 홀소인데 안에다가 그 길이를 뺀 상태에서, 자, 더블 D 한번 바르고, 자, 예, 빠졌습니다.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쪽 좀 비춰주세요. 자, 이거를 빼는 법은 요 안에 스프링을 누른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빠지거든요. 이렇게 빠집니다. 이 안에 철 스프링이 있어요. 여기 요걸 여기 보시면 요걸 누른 상태에서 잡아 당기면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좀 틀어내고 셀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 셀을 드러내겠습니다. 요 셀. 저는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프로가 아닙니다. 그래서 자, 약간 좀 뒤에서 비춰주세요. 자, 드러내겠습니다. 하나, 자, 야, 이건 드러냈습니다. 요 꼬리 대충 만들었습니다. 예. 자, 그 다음에 요 놈을 드러내야 되겠죠. 요 놈 턱 때문에 못 빠지기 때문에 옆으로 살짝 제껴서 빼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싸싸! 예, 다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지금 셀을 자, 요 셀은 우리 거래처 사장님 두원중기에서 요거는 협찬을 좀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저렴하게 요걸 사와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용접을 해가지고 여기 이제 바꿀 셀인데, 자, 이렇게 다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용접을 하면 끝입니다. 용접을 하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
물입니다. 물이 있어야 물 때문에 가쪽은 녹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안쪽만 녹이면은 가쪽은 물 때문에 안 녹아서 납이 동그랗게 납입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거는 동파이프 용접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 가운데를 살 달구면은 자동으로 녹습니다. 살 돌리면서 물이 좀 살짝 확인하고 잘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용접이 됐습니다. 여기도 용접이 되고, 여기도 용접이 되고, 용접되고, 용접되고, 예, 다 됐습니다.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나사를 쪼고 할게요. 배터리 두 칸이 올라왔네요. 이제 이래가지고 충전을 시켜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